김능구의 정국진단 7월 마지막 날입니다. 어제 730 이 국회의원 재보선이 있었죠. 지방선거에 이어서 어떤 전국 운영에 서로 어떤 승부를 가름하는 그러한 미니 총선격의 선거였습니다. 그런데 이 예상과 달리 새누리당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. 11대 4. 제가 마지막에 그 예측한 것도 예를 들면은 그 경합 두 군데지만 7대 6대 2였고 경합도 상당히 어떤 이 새정치연합의 어떤 야권 연대 효과, 그 동작을과 그 팔달을 그 경합으로 두었는데요. 완전히 그 예상과는 전혀 다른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 부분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몇 군데 있었는데요. 우선은 그 전남 곡성 순천에서 이정현 후보의 당선을 꼽을 수 있습니다. 정말로 우리 지방선거가 이 동쪽은 이렇게 그 현재 여당, 그리고 서쪽은 야당, 이래서 동서로서 이렇게 그 이 지역주의에 의해서 이렇게 분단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었는데, 순천 곡성에서 아마 최초로 전남에서는 이 지역구 국회의원이, 여당 국회의원이 탄생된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면서 뭘 말하느냐? 어떤 측면에서는 지역주의를 뚫었다. 예를 들면은, 이 예산 폭탄을 운운하면서 정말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후보, 또 왕의 남자다 이렇게 일컬을 정도로 이정현 후보의 어떤 실세로서의 막강한 위력, 뭐 이런 부분도 들 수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호남 민심이 현재 새정치연합에 상당히 실망했다. 이게 이번 그 총선 과정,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총선에서도 이렇게 환골탈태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함에 따라서 그 부분들이 어떤 이정현이라는 어떤 이 시점에서 여권으로서 가장 이렇게 그 힘 있는 후보가 나타났고, 또 야권으로는 경선 과정에서부터의 어떤 불협화음이 결국 떨어진 경선 후보가 이 당을 넘어서 새누리당 후보를 지원하는 어떤 모습, 뭐 이런 부분들이 어울리면서 그런 결과가 나타났다고 봅니다. 하여간에 민주당이 새정연이 자기 텃밭에서 예를 들면은 이 국회의원 의석을 뺏김에 따라 그 상당히 멘붕 상태까지 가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.
새누리당이 여론조사에서 높게 나오더라도 설마 하면서 자기들도 이렇게 그 열세로 분류했던 지역인데요. 하여간 이정현 후보의 어떤 거의 이렇게 정말 망노동권 같이 하면서 1인 유세 상당히 돋보이는 그 한판 승부였습니다. 그리고 이 동작 을과 그 수원 이 을을 꼽을 수 있는데요. 동작 을에서 예를 들면은 야권 연대, 아마 이번에 이 새정연의 어떤 공천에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는 기동민 후보의 어떤 광주 광산을에서 뽑아서 전략 공천을 했던. 근데 결국 나중에 또 그 후보에 있어서 야권 연대에 있어서 정의당 노회찬 후보한테 밀려서 그 사퇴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. 야권 연대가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이냐 봤는데 1.2% 차이로 역시 나경원 새누리당 후보한테 석패하지 않을 수 없었고, 이게서 노동당의 김종철 후보와의 이 제2단일화 무산, 그리고 이 인쇄 직전까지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못함에 의해서 결국은 기권표가 한 1% 이상 나왔다는 부분들, 뭐 이런 부분을 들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야권 전체의 이번 재보선 패배의 이 본질과도 통할 수 있는 부분이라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. 그리고 손학규 후보가 팔달 지역에 어려운 상황에서도 붙었지만 좀 어떤 면에서 좀 맥없이 김용남이라는 지역 출신 변호사한테 나가 떨어졌다. 상당히 그 부분도 지난 분당 선거 때 그 손학규 전 대표의 맹활약을 기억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맥없다, 이런 부분을 들 수가 있겠고요. 평택에서 삼선을 했던 정장선 전 의원도 좀 이렇게 그 지역 출신 후보한테 맥없이 떨어졌다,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수도권에서 겨우 그 수원병 한 군데만 하고 나머지 참패를 했죠. 그리고 충청권에서 또 그 새누리당이 다 석권을 했습니다. 물론 지난 지방선거도 광역단체장 빨고 기초단체장은 상당히 그 새누리당이 압승을 했었지만 이번 광역단체장하고 비슷한 정서라고 이야기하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참패를 했다. 충청도에서.
이런 부분 속에서 전체적으로 11대 4라는, 예를 들면은 그 안철수 이 공동대표인 이제 전 공동대표죠. 대표가 5석을 갖다가 이 보수적인 으로 승리의 선으로 잡았을 때 참 너무 엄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많았는데 그 5석조차 무너지고 4석을 갖다 차지하지 못해. 어떻게 말하면 이번 선거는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부가 잘했다기보다는 야당인 새정치민주연합이 너무 못했다. 뭐 자살골이다, 축구를 치자면은 이런 평가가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하여간에 이번 선거 결과로서 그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은 한층 힘을 얻고 박근혜 정부 2기를 갖다가 이 국정 운영을 해낼 수 있게 됐고, 그 청와대 대변인 논평 따라 맞다나 그 경제 살리기와 국가 혁신에 더 매진하겠다, 뭐 이런 이야기고, 김무성 대표 체제는 어떤 이 대표 체제가 출범하고 나서 이 첫 선거를 갖다가 압승을 함에 따라서 상당히 그 위세가 커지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 아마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대표는 서로 윈윈하는 쪽으로 당정 협조가 초기에는 잘 어우러지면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, 아마 이 세월호 특별법이 가장 최초의 맞단 부분인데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궁금하고요. 그리고 그 세월호 청문회에서 그 총무비서관의 그 이렇게 정인 선택, 이 부분들이 또한 갈등을 볼 수 있는데, 아마 큰 틀에서는 어쨌든 간에 서로 윈윈하는 이 모습으로 가지 않겠냐. 박근혜 정부의 그 이 2기 특성은 1기와 달리 어떤 그 카리스마로서의 어떤 이 만기칠남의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시스템의 그 국정 운영의 스타일에 조금의 변화는 있을 수밖에 없다. 그 부분이 상징하는 게 김무성 이 새누리당 대표의 당선이었다 보여주고, 큰 틀에서는 아마 서로 윈윈하는 모습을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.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그 재보선은 여당이 잘해서 보다는 야당이 못해서 참패했다라는 어떤 이 분석이 주가 이루는데, 뭐 바로 오늘 김한길과 안철수 이 공동대표가 그 사표를 내고 원내대표인 박영선 비상대책위원회 체제가 출범했습니다. 자, 이제 그 지난 2012년 총선 그리고 대선, 그리고 지방선거 사실 패배했다 보면은 연이어 모든 선거, 이번 이 7.30 재보선까지 이렇게 그 야당이 맥을 못 추고 이 패배를 거듭하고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야권의 전체 재편, 어째 말하면은 인물만 돌려막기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야당이 새롭게 자기 모습을 갖춰야 되지 않겠는가. 이 부분도 역시 제1야당인 새정치민주연합이 앞으로 어떻게 재편될 것인가. 이 박영선 비대위에서 조기 전당대회로 가서 어떤 새로운 인물을 갖다가 이 지도부로 할 수 있을 것이냐, 아니면 기존의 인물로서 또 다시 돌려막기 어떤 지도부로서 미봉책으로 끝이고 또 넘어갈 것인가, 이 주목되는 부분입니다. 그런데 2011년도에 그 한나라당이 예를 들면은 그 서울시장 재보선에서 지고 나서 이제 비대위 체제로 넘어가기 직전에 창조적 해체냐 파괴냐 아니면 리모델링이냐 논쟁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새정치민주연합도 이 근본적으로 지난 대선 패배를 갖다가 반성하면서 창조적 파괴냐 아니면 리모델링이냐를 갖다가 이 아주 집중적으로 깊이 있게 고민해야 될 때가 왔다. 예, 새누리당 당시에 박근혜라는 이 출중한 어떤 대선 후보가 있었기 때문에 리모델링으로 어떤 그런 리더십이 있기 때문에 이 총선과 대선 승리를 가져왔었지만, 작금의 어떤 새정치연합은 이 안철수 대표의 어떤 이 뭔가 이 기대 리더십도 뭐 사실상 무너지고, 그리고 문재인 의원 전 대선 후보가 아직 대선을 극복하기에는 이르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기 때문에 정세균 전 대표의 어쨌든 그 리더십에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근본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제기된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박영선 비대위 체제에서 이 새정치민주연합이 어떤 모습으로 자기 변화를 깨나갈 것인가, 이게 야권의 운명이 걸려있고, 바로 이 부분들이 이 향후에 박근혜 정부에서 여야관계뿐만 아니라 국정운영에도 더욱더 어떤 양날개로서 탄력을 주느냐 그렇지 않느냐, 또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도 상당히 걸려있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야권의 근본적인 혁신과 변화, 온 국민이 여야 가리지 않고 다 이 기대에 범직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